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우후! <laughs> 아흠, 다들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들의 아주 감사한 성원 끝에 이렇게 또다시 이보이가 <laughs> 찾아오게 됐네요. 와! <laughs> 굉장히 기쁜데 음, 오늘 이야기는 또 실제로 겪으셨다고 하는 엄청난 소름 끼치는 실화라고 합니다. <gasps> 저가 많이 겪었으면 정말 정말 놀라서 잠을 못 잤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의 댓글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어떤 부분이 무서운 부분인지 꼭 한번 맞춰보시길 바랍니다. 초콜릿 선화님의 이야기, 피눈물 흘리는 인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여학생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보하게 된 것은 아, 제가 이 여름날마다 떠오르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아, 정말 여러분들은 이게 실화라는 걸 믿기 어려우실 텐데 저는 지금 생각해도 정말 소름 끼치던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날은 바로 저의 이삿날이었습니다. 저는 원래 지방을 살다가 초등학교 일 학년 서울에 처음으로 올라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차에 내려 도착해보니 정말 멋진 곳이었죠.
엄마, 이제 우리 여기서 사는 거예요?
음, 그렇단다. 네 방은 저희 끝방이야.
와, 나도 이제 방이 생기는 건가? 신난다.
아, 맞다. 그리고 저 방에 전주인이 놓고 간 뭔가 물건이 있는데 너가 원하면 가져도 된단다. 헉, 뭐지? 기쁜 마음으로 방으로 내달려서 가보니 헉, 세상에 정말 정말 예쁜 인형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실 그 인형은 그 당시 꽤 유명한 브랜드 인형이었죠. 주인이 잘 보관을 한 것인지 새것같이 깨끗하게까지 했습니다.
와, 정말 예쁘잖아.
저는 그날 이후에 그 인형과 아주 자주 놀았던 것 같습니다. 그 인형은 저에게 둘도 없는 친구였죠.
와, 너무 재밌다. 같이 노니까 좋지 않아?
그 인형과 놀 때면 무언가에 홀린 듯이 아주 아주 집중해서 놀았던 것 같습니다. 엄마가 밥 먹으란 소리도 못 듣곤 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그런 저를 엄마는 깜짝 놀라게 해주고 싶었던 모양인지 어느 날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가는데 엄마가 인형을 보여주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너가 이렇게 인형을 좋아하는지 몰라가지고 그동안 잘 안 사줬던 것 같은데 같이 가지고 놀라고 인형들 좀 사왔는데 볼래?
헉, 엄마, 고마워요. 와.
그때 정말 정말 기뻤죠. 그 새 인형들을 가지고 방에 들어가서 열심히 놀았는데 새 인형들에 집중하다 보니 그 전에 가지고 있던 인형의 흥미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지고 놀던 인형을 옷장 깊숙한 곳에 던져버렸습니다.
자, 이제 새 인형 친구들이랑 놀아야지. 난난나나. 난난나나.
그런데 거짓말처럼 그날 밤 이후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은 이불을 바닥에 깔고 잔 날이었을 겁니다. 그날 밤 무슨 연유인지 갑자기 자다가 눈이 번쩍 떠졌어요. 그리고 의미심장한 이상한 소리를 들었죠. 쿵쿵쿵. 분명히 옷장에서 나는 소리 같았어요. 뭐, 뭐지? 옷장에서 왜 이런 소리가 나지? 저는 잘못 들은 거라 생각을 하면서 다시 잠을 청하긴 했죠. 약간 소름 끼치는 기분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었지만요. 문제는 그 다음날이었어요. 다음날이 되니까 정말 잠이 안 오더라고요. 자, 이제 우리 딸 자러 들어가야지. 늦었으니까.
엄마, 나 오늘 잠이 안 오는데.
그래도 늦게까지 있으면 안 돼요. 얼른 들어가서 자렴.
알았어요, 엄마.
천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자꾸 옷장에서 이상한 소리가 날 것 같은 그 기분이 들더라고요.
아, 무서워. 아, 빨리 잠들었으면 좋겠다. 옷장에 장난감이랑 인형들밖에 없잖아. 왜 소리가 난 거지 도대체? 설마 인형이... 아니야, 아니야. 아, 말도 안 돼. 아, 괜히 이상한 생각하지 말자. 아, 엄마도 괜찮다고 했으니까 얼른 자자.
하지만 저는 잘 수 없었죠. 정말로 듣고 싶지 않은 소리가 들렸기 때문입니다. 쿵쿵쿵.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눈을 떠서 옷장 쪽을 바라보니 세상에 옷장 문이 열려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니, 분명히, 분명히 잘 때 닫혀 있었는데 뭐지? 왜 열려있는 거지? 잠깐만. 심장이 쿵쾅쿵쾅 뛰고 정말 목소리조차 나오지 않더라고요. 너무너무 무서워서 떨리는 손으로 일단 옷장 문을 닫았습니다.
아니야, 아닐 거야. 아까 옷장을 내가 실수로 연 걸 수도 있잖아. 진정해, 진정해. 얼른 자야 돼, 자야 된다고.
그 순간 저는 정말 깜짝 놀라고만 했습니다. 제 눈앞에 그 인형이 떡하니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옷장에 버려뒀던 그 인형, 저를 보는 눈빛이 너무나도 소름이 끼쳤습니다. 숨이 턱턱 막히고 무서워서 소리조차 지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왜인지 인형의 눈을 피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 인형의 눈을 너무나도 무서운 상태에서 계속 보고 있는데 온몸이 굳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너무너무 떨리는 마음으로 어떻게든 이불을 뒤집어 쓰고 누웠죠.
안 돼, 제발 사라져, 사라져줘 인형. 안 돼, 잠들어야 돼. 이건 꿈이야.
하지만 그 순간 갑자기 불이 꺼졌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마주친 눈. 저는 보고야 말았습니다. 인형의 눈에서 빨간, 새빨간 무언가가 떨어지는 걸요. <laughs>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는 그 이후에 기억이 없습니다. 다음날 엄마가 깨워줘서 간신히 학교에 가긴 했죠. 엄마 말로는 인형은 잘 옷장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된 일인지. 저는 그래서 단짝 친구한테 이런저런 걸 다 털어놨습니다. 세상에, 진짜 그랬다니까. 그 인형이 정말 피눈물을 흘리고 있었어.
세상에, 말도 안 돼. 야, 무섭다. 그거 막 꿈에서 본 거를 잘못 본 거 아니야? 이 근처에 이 인형 가게? 장난감 가게 있으니까 거기서 물어볼까? 혹시 뭐 아는 거 있지 않을까? 그, 그럴까? 아...
그렇게 가게에 들어가 주인 아저씨께 제가 가지고 있는 인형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아시더라고요. 아, 그 인형 여기도 많이 팔지. 알기로는 그 인형은 눈물 흘리는 기능은 없는데. 하지만 요즘에 뭐 다양한 인형들이 많이 나오니까 뭐 눈물 흘리는 인형도 있을 수 있어. 어, 저기 있으니까 한번 볼래?
어, 진짜요?
주변 인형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다가 제가 가지고 있는 인형이랑 똑같은 옷차림에 똑같은 머리를 한 인형을 발견했습니다.
헉! 이거잖아, 이거! 이 똑같은 옷, 이 똑같은 모습.
갑자기 같은 모양의 인형을 보니 안심이 되더라고요.
아, 진짜 잘못 본 건가 봐. 뭐 이런 인형 많은데 나만 이런 일 생기겠어? 감사합니다, 아저씨.
어이, 학생, 인형 안 사요? 저는 안심하게 가게를 나왔는데 문득 인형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어, 어, 잠깐. 설마? 안 돼! 여러분, 어떻게 된 건지 아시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피눈물 흘리는 인형 이무이도 완료가 됐네요. 와! <laughs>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아, 정말 저는 실제로 저런 일 겪었으면 정말 무서웠을 것 같아요. 사실 인형에 관련된 괴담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인형이 약간 사람의 영혼을 담는 그릇이다 이런 말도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더 무서운 게 많은 것 같은데, 피눈물을 흘리는 인형이다. 저 왜 흘렸는지 어, 궁금하네요. 일단 그것에 앞서서 음, 주인공의 이야기에 앞서서 하나 일단 어떤 부분이 무서웠는지 여러분 맞춰보셨나요? 이번에는 여러분들 관찰을 굉장히 잘 하셨어야 했을 거예요. 음, 관찰을 아주 잘 했다면 맞출 수도 있었을 텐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인형 가게에서, 장난감 가게에서 팔았던 인형들, 뭐 찰스 인형도 있고 뭐 미니언 예순 인형도 있고 그랬는데 <laughs> 그거 옆에 있었던 피눈물 흘렸던 그 인형, 똑같은 인형이 있었는데 그 인형 눈을 혹시 보셨나요, 여러분들? 보셨다면 답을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보신 분들은 이미 뭐 끄덕끄덕 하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바로 무서웠던 것은 그 인형이 눈을 감고 있었다는 거예요. 헉! 실제로 이 인형을 여러분들 이천칠 년에 팔았다고 하네요. 그 인형이 눈을 감고 있는 잠자는 인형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주인공 그 이 제보해주신 분은 그 인형을 계속 봤지만 단 한 번도 어, 자는 걸 못 보고 눈을 뜬 것만 봤다고 했잖아요. 실제 보면 눈을 뜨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는 거는 그 인형이 정말로 피눈물을 흘리기 이전에 일단 눈을 떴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공포라는 거죠. 그 인형은 보통 인형이 아니다 라는 걸로 결론을 <laughs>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후담으로 들려오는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우리 제보해주신 분 내용에 따르면 그 이사하기, 어, 전 집주인이 사실 어떤 분이었냐면 굉장히 어린, 어, 소녀를, 딸을 잃은 엄마가 이사를 가고 그 딸의 유품을 남기고 갔다고 하네요. 실제로 그런 일이 있는지 저는 정말 놀랐는데, 그래서 제보해주신 분 생각에는 그 딸의 영혼이 그 인형 속에 들어가서 계속 같이 놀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자기 생각엔 소홀해져서 아마 그렇게 괴로운 거를 표현했던 것이 아닌가. 문을 두드리면서 나랑 놀아줘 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고 하네요. 오, 소름 끼쳐. 어, 음. 그래도 뭐 나쁜 인형은 아니었던 걸로 결론이 난대요. 뭐 딱히 그 이후에 해를 가하진 않았으니까 나쁜 인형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전 놀고 싶었던 인형일 뿐이었나? 음. 여러분들도 다양한 괴담들이 있으신데 댓글에 써주신 거 너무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이 제보 주신 게 너무 좋은 게 많은데 영상 길이나 영상 만드는 그런 약간 문제들이 있어서 모두 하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하고 또 제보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글로 읽어도 굉장히 재밌거든요. 여러분들의 많은 이야기를 제가 공유하게 돼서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하루 보내고 있어요. 계속 해주시면 많은 분들이 함께 잘 볼 것 같아요. 사실 댓글도 너무 예쁘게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와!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무이가 마무리됐고요. 다음 이무이도 원하신다면 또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많은 호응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들 좋은 밤 되시길 바라면서 그럼 빠이빠이. 해가 진다. <laughs>